한국 서버 11월의 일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한국 서버 첫 월드링크 이벤트인 수면 아래로 그림자를 찾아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맞춰서 25시 멤버들만 등장하는 월드링크 서포트 뽑기가 진행 중에 있어요. 월드링크 이벤트는 해당 유닛의 카드가 많이 필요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카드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한 뽑기입니다. 한섭만 하셔서 월드링크 이벤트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특정 캐릭터가 주인공이 되는 기존 이벤트와 다르게 월드링크 이벤트는 유닛의 모든 멤버들이 각 챕터의 주인공이 되어서 스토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캐릭터 한 명 한 명의 심리묘사나 서사에 집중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스토리 보는 걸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에게는 꽤나 괜찮은 이벤트가 될 수 있어요. 또 칭호도 전체 순위뿐만 아니라 각 챕터별로 캐릭터 얼굴을 넣은 칭호를 따로 주기 때문에 내 최애 캐릭 얼굴이 박힌 순위 칭호가 가지고 싶다면 플레이를 열심히 해야 하는 이벤트이기도 합니다. 메인 덱 5명 외에 최대 12명까지 서포트 카드를 추가로 편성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유닛의 카드가 많을수록 더 유리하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월드링크 뽑기 외에는 한국 서버 2.5주년 일러스트 공모전도 있습니다. 우수 작품으로 선정되면 크리스탈과 구글 플레이 기프트 카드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게임 내 이벤트를 살펴보면 현재 시즈쿠 메인의 모모점 단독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벤트 추가곡은 허그입니다.
ただ夜もく鼓動の音、寂しさ二人で分け合った。
11월 8일은 앞서 설명했던 25시의 월드링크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추가곡은 없지만 11월 1일에 추가된 25시의 새 유닛 테마송 Twilight Light의 3D 뮤비에 이번 월드링크 카드를 편성하면 특별한 컷신을 볼 수 있습니다.
崩れそうなら線を踊って踊って。
11월 22일은 츠카사 메인의 원더쇼 단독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추가곡은 필라멘트 피버입니다.
めて光れ、たとえ見えない明日でも怖くないよ。
마지막으로 11월 30일은 네네가 감독이 되어 같은 반 친구들과 영화를 찍는 스토리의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번 달의 생일은 11월 5일 메이코의 기념일이 있고 11월 12일 아키토의 생일이 있습니다. 생일 기념 라이브를 보면 칭호를 받을 수 있으니까 잘 챙겨보도록 하고요. 또 이번 달부터 복각 뽑기가 3개로 확 늘어났습니다. 11월 12일에 학교 축제 이벤트 때의 카드들, 11월 18일에는 비베스 한정 이벤트 때 카드들과 이전 1.5주년 때 버싱 한정 카드들이 복각합니다. 복각 리스트가 많이 늘어났기에 가차가 겹치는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가장 빡빡한 캐릭터는 아키토인데요. 복각 배너에서 한 번, 영화 촬영 이벤트에서 한 번, 그리고 생일까지 이번 달에만 3번 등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18일 복각 2개 배너에 카이토가 전부 겹치는 일정으로 등장하고, 마지막으로 렌이 복각 배너가 끝난 후에 영화 촬영 이벤트에서도 4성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한국 서버의 11월 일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달도 각자 계획하시는 이벤트 순위나 카드 뽑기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